충남 논산경찰서는 지난 12일 오전 논산경찰서 계백마루에서 설 명절 기간 동안 주요 범인을 검거하는 데 큰 공헌을 한 시민 박모 씨에게 논산경찰서장 감사장과 신고포상금을 수여하고 그 노고를 치하했습니다. 논산경찰서에 따르면 시민 박모 씨는 지난 1월 29일 새벽 범인이 타인의 집 창문을 열고 베란다를 통해 침입한 후 밖으로 나오는 것을 목격하고 현장에서 검거해 신속히 112에 신고했고 경찰에게 인계하는 등 커다란 공헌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경찰은 이번 사건의 범인 검거 과정에서 시민의 용감한 행동과 경찰의 신속한 대응으로 강력범죄로 이어질 수 있었던 사건의 범인을 검거해 구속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유동하 논산경찰서장은 이처럼 신속한 제보 등으로 범인 검거에 도움을 준 시민들에게는 지속적인 포상을 이어갈 것이며, 경찰에서는 강도, 절도 등 강력범죄에 대해 신속하고 엄정하게 대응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청24시뉴스입니다.